안녕하세요, 보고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람보르기니 우르스의 차량입니다. 2021년식으로 약 17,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멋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23인치 힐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, 핸들 리모컨, 헤드시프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이이판입니다개이판상총 주행거리는 17,249km입니다. 헤더 디스플레이입니다. 블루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입니다. 허노라마 썬루프입니다. 뒷좌석 <놀람> <입자석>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<놀람> 지금까지 보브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